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전도사 강철 진입니다. 100세 시대를 맞아 건강이 담보되지 아니한 100세는 결코 축복이 아니다. 건강의 중심에는 운동이 있다. 이러한 내용은 이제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저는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면서 이제 막 새로 운동을 시작하려고 헬스장에 등록하는 60대 시니어분들을 가끔 봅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운동하는 것을 보면서 어떤 때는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 생각도 있지만 묻지도 아니한 말을 그렇게 하면 꼰대라고 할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조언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다 운동이 중요한 것은 알고 가능하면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며 운동 효과를 높이고자 하는 마음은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것은요. 이제 새로 등록을 하셨으니까 앞으로 최소한 3년 내지 5년은 운동하실 거 아닙니까? 아니 10년, 20년 동안 꾸준히 운동하실 생각으로 나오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5년 동안 운동하는데 투자할 비용을 1년 동안에 모두 투자해서 지금부터 1년 후에 바디빌딩 대회에 출전하시라는 겁니다. 내가 뭐하러 그렇게 대회까지 출전하느냐, 적당히 운동하고자 한다 하면은 별 문제지만, 그래도 앞으로 100세 시대를 살아가기 위해서 10년이나 20년은 운동할 것을 생각한다면 저희 제안을 끝까지 들어보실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우선 여러분 주위에 헬스클럽 관장이나 바디빌딩 대회에 나가서 우수한 성적을 얻은 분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러한 사람은 찾아보면 얼마든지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는 그분이 하라는 대로 운동을 체계적으로 따라하는 겁니다. 그런데 처음에 말 붙이기가 쉽지 않겠죠. 그러나 용기를 내십시오. 여러분이 선택한 관장이나 트레이너분에게 저는 앞으로 1년 후에 바디빌딩 대회에 출전하고자 합니다. 1년 동안 대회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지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여러분 보고 보아하니 나이도 좀 있으신 분 같은데 그렇게 세상 물정을 모르십니까? 바디빌딩 대회가 어디라고 그렇게 간단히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하실 것 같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분들은 여러분이 대회에 나가고 땀을 뻘뻘 흘려가며 빡세게 운동하는 그런 사람들이 주위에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러한 결단을 환영할 겁니다. 그 다음엔 그분이 하라는 대로 운동을 따라 하는데요. 일단 5년 동안 쓸 비용을 1년 안에 투자한다고 했으니까 그분에게 섭섭치 않은 대우를 당연히 해드려야 되겠죠. 세상엔 털끝만큼도 공짜가 없으니까요. 1년 동안 그분이 하라는 대로 정말로 열심히 하고 대회에 출전을 하는 겁니다. 어떤 한 사람이 바디빌딩 대회 무대에 섰다고 하는 것은 보통 사람으로 하기 힘든 고난도의 운동 프로그램을 소화하고 식단 조절, 대회 직전 3일 동안은 한 끼에 감자 하나를 가지고 버티면서 3일 동안 물은 한 모금도 마시지 않고 그렇게 해야 몸에 근육이 선명하게 갈라진 논밭처럼 거북등처럼 나타나는 거지요. 그런 과정을 거쳐서 무대 위에 서서 몇 가지 규정 폼으로 자신을 표현하는 게 바디빌딩 대회고, 그런 과정을 이겨낸 사람들이 바디빌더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들은 먹고픈 만큼 먹고 빼고픈 만큼 빼는 노하우를 터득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보통 사람들은 다이어트를 하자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또 운동을 하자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아예 운동 습관은 존재하지도 않지요. 그런데 바디빌더들은요, 운동이 습관화되어 있습니다. 식단 조절은 기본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도 처음부터 그렇게 되어 있는 사람은 아니었을 겁니다. 스스로 만든 거죠. 저는 1년 동안 운동을 하고 바디빌딩 대회에 출전함으로 해서 몸매 만드는 노하우를 갖춘 사람이 되는 것이 어떠냐고 제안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1년 동안 운동을 해가지고 바디빌딩 대회에 나가서 몇 등을 기대할 수 있느냐? 1등을 꼭 해야 되는 게 아니고 2등, 3등을 해야 되는 게 아닙니다. 꼴찌해도 상관없습니다. 핵심은 1년이라는 기간 동안 헬스 관장님이나 아니면 경험이 풍부한 트레이너분한테 지도받은 내용을 철저하게 빠짐없이 메모해 놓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1년 동안 이러한 과정을 충실히 이행하고 기록해 둠으로써 각 운동기구에 대한 올바른 사용법은 물론이거니와 운동 내용 및 운동 강도, 영양 섭취, 휴식, 체계적인 운동 프로그램, 식단 조절 등을 빠짐없이 기록해 놓는다면 이것은 일생 동안 사용할 건강 100세의 지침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1년 동안 한 것에 앞으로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달라진 내용, 새로운 내용들을 더 첨가하고 보충해 나간다면 여러분이 만든 일생 운동 지침서는 더욱 알찬 내용으로 채워져 나갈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1년 동안에 지불한 비용은 결코 아까운 것이 아니며 여러분은 먹고픈 대로 먹고 빼고픈 대로 뺄 수 있는 몸매 디자인의 노하우를 터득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여러분들이 앞으로 가는 길이야말로 건강 100세의 선두주자가 걷는 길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희 제안이 어떻습니까? 다음 영상은 헬스장에 운동하러 온 할머니를 위한 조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